Drop it. TBS FM 현재 상황 문제 파악 맥락에 집중 묵직한 질문 흔들리지 않는 중심의 축 최일구 몸쪽 꽉 찬 돌직구 쇼미더뉴스 세상을 바라봐. 어제의 뉴스가 오늘의 변화 쇼미더뉴스 진실을 찾아봐. 오늘의 뉴스가 내일의 역사 쇼미더뉴스.
꼭 알아야 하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쇼미더 뉴스 전해줄 한 분만 소개합니다.
뉴스
봉보라봉봉.
봉봉봉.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지치지 않습니다. 이분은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배종찬 소장은 지금 지쳐갖고 지금 늦고 있는데 우리 봉보롱봉 교수님은 지치질 않아. 예? 절대 지각을 안 하죠. 예?
지각을 안 합니다, 제가.
지인 아빠님께서 배 소장님 오늘 늦어요. 저번에 또 늦으면 새우꺾기 들어간다고 했는데
<laughs> 맞아요. <laughs>
새우꺾기 만만치가 않죠. 덩치가 워낙 배 소장이 커가지고 꺾기 힘들죠. 누가 꺾습니까? 잠깐만요. 8027님 문자 보냈는데 최진봉 교수님 골목식당 프로에 나오는 쭈꾸미집 사장님이랑 닮았어요.
예. 예. 그래요? 아이고, 제가 누군지 모르지만 한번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한 번도 뵌 적이 없어가지고.
자, 지금 배종찬 소장이 아마 많이 늦을 것 같으니까 최진봉 교수님의 거의 동무대다 생각하시고
예. 아, 그렇죠. 저는 동무대는 오늘 제가 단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쇼미더 뉴스 어떤 이야기죠?
예. 일단 국민의힘 경선 막판 불꽃 설전입니다.
네, 어제 강원도에서 이제 토론회가 있었어요.
예.
이제 토론회가 두 번 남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제 거 제외하고 어제 상황을 좀 정리를 좀 해볼까요?
예. 뭐 어제 상황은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막판 불꽃 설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거의 뭐 이제 투표 같은 경우에 11월 초에 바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심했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공격을 좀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다만 좀 이제 눈에 띄는 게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윤석열 후보가 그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지 않습니까? 그걸 후보들한테 계속 물어봤어요.
네,
그걸 좀 띄우려고. 근데 후보들이 모두 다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보냐는 식으로 반대를 하면 반응이 나오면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하나 눈에 띄던 게 뭐였냐면 지금 이제 홍준표, 윤석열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서로 본인한테 와 있는 숫자 가지고 또 싸웠어요.
네,
홍준표 후보는 이제 그 윤석열 후보가 홍준표 후보를 공격을 했죠. 뭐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고 배신자라는 얘기 듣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많아서 그런 부분 때문에 논란이 많았는데, 그게 아니라 당시 그 윤석열 후보에게 윤석열 후보 측에 가 있는 사람들이 다 옛날 사람들이고 구태 정치하는 사람들이고 좀 심한 말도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방송에 옮길 수 없는 말인데 그런 말도 하면서 그 사람들 다 제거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싸움이 있었고요.
네,
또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 그 원희룡 후보의 공격을 그냥 뭐 대답을 안 하고 계속 원희룡 후보가 계속 집중적으로 물어봤거든요. 예를 들면 뭐 공매도 관련해서는 유승민 후보가 물어봤고 원희룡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교 학점제 문제를 얘기했는데 그거 잘 뭐 모른다는 얘기를 안 하시고 뭐 나는 지금 답변하지 않겠다 그렇게 비열하게 물어보냐 이런 식으로 대받아치면서 답변을 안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제대로 모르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네. 내일 저 5시에 3차 맞수 토론이 예정돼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거 포함해서 이제 두 번이 남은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배종찬 소장님,
배소장
네.
많이 늦을 줄 알았는데 청취자분께 인사하세요.
빨리 왔네 의외로.
안녕하십니까.
예.
늦었습니다. 뚱크벨입니다.
네. 자, 최 교수님 하나만 더요.
예, 예.
그 전체 경선 판세에 영향을 줄 만한 공방도 어제 있었다고 봐요? 어떻게 봐요?
저는 크게 공방이 있었다고 보진 않습니다. 전체 판세에는 기본적으로 지금 판세는 이제 이강이 되는데 다만 이제 여론조사 결과에 약간의 변화가 있다고 하면요. 유승민 후보, 그러니까 1대1 대결, 이재명 후보와 1대1 대결에서 여론조사 결과 중에 유승민 후보보다 원희룡 후보가 올라간 게 있었어요. 그 부분이 약간 좀 눈에 띄는 부분이긴 한데 그것도 오차범위 내에 있어서 크게 유의미하다고 보진 않고요.
예.
어제 토론의 내용 가지고는 특별히 뭐 변별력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그냥 이 추세가 계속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특별히 사람들의 어떤 그 선택의 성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한 그런 어떤 파급력 있는 내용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배 소장님한테 문자를 하나 소개 좀 해드리고 2553님인데 배종찬 소장님 지난번 여의도 극장에서 007 영화 대기 중인데 아는 체 했더니 고개를 돌려 외면하더라고요.
네.
섭섭해요?
너무하시네.
제가 아마 못 들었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오늘도 영화 보러 왔어요?
아니, 그건 아니고 제가 그래도 저 이름을 부르시고 허리케인 이야기 하시는 분들은 꼬박꼬박 인사를 드리거든요. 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하겠다, 감사드린다 말씀드리는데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네.
출발이 늦어졌는데 태워주신 택시 기사분께서 또 최일구 허리케인 최고 애청가세요. 그래서 최대한 빠른 속도로.
예. 지금 듣고 계시겠네요.
네네, 지금 듣고 계시더라고요.
아, 택시기사님 감사합니다.
네, 오면서 저도 계속 듣고 왔는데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예. 자, 그 최근 국민의힘 경선 주자들 경쟁력 여론조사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따끈따끈한 조사 결과입니다. 리얼미터가 오마이뉴스 의뢰로 25일, 26일 실시한 조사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누가 적합한지 물어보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홍준표 38.2%, 윤석열 후보 33.1%, 네, 유승민 후보 10.9%, 원희룡 후보 4.1%로 나타났습니다.
5% 차이 나네요.
참고적으로 홍준표 후보가 약 5%포인트 앞서는 결과이고요. 이 조사 방식은 자동응답 조사인데 실제 다음 주 3일, 4일 실시될 국민의힘 최종 경선 국민여론조사는 면접원 조사입니다. 그리고 조사 방법은 다르다는 것을 참고하실.
네. 면접원 조사라는 게 사람이 물어본다는 얘기죠.
네, 직접 이제 사람 면접원이 물어보는 조사 결과인데 대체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를 좀 망라해 보면 국민의힘 후보만 놓고, 그러니까 그 국민 경선 여론조사와 그 유사한 형태를 보면 홍준표 후보가 조금이라도 더 앞서는 그런 조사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자, 요즘 뭐 국민의힘에서 보면은 당심이냐 민심이냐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당윤민홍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지금 뭐 배종찬 소장이 여론조사 얘기도 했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여론조사 전체적으로 뭐 거의 대부분의 여론조사가 보여주는 지표를 보면 당심은 윤석열 그리고 민심은 홍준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심 중에 특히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어르신들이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계층이 높고요. 20, 30대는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는 계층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괴리가 너무 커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어느 정도 비슷한 형태로 가야 되는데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예상할 수 있을지, 그러니까 정말 박빙의 승부가 될 수 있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다만 조직면에 있어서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윤석열 후보 측에 너무 많은 의원들이 가 있어요. 지금 하태경 의원도 지금 거기에 지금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어제 갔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조직력을 확실히 장악하고 있는 건 분명해 보여요. 그게 이제 당심과 연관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한 가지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당심은 민심을 따른다라는 뭐 예전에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결국 민심이 돌아서는 쪽으로 당심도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그 말은 본선 경쟁력이 누가 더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 유권자들, 특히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들이 볼 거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재명 후보하고 과연 윤석열 후보가 싸워서 하면 이길지 아니면 홍준표 후보가 싸워서 이길지 이걸 보지 않겠습니까? 그런 전략적 선택을 하게 되면 당심도 움직일 수 있는 요소는 분명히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이제 윤석열 후보 측에 전현직 의원들이 대거 가니까 어제 토론에서 그런 얘기도 했어요.
예, 예. 예, 예.
구태 정치 아니냐.
예, 그런 얘기했죠.
예?
맞습니다.
다 이렇게 끌고 다니는 게. 자, 배 소장님.
네.
그리고 이제 대선 경선 룰 둘러싼 충돌도 좀 다시 이게 진화된 줄 알았는데 이 본인 인증 절차가 문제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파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건데 뭐냐면 이제 당원 투표를 하지 않습니까?
네.
57만 명 당원을 대상으로 당원 투표를 하는데 홍준표 후보 측에서 이제 문제 제기한 게 뭐냐면 이 당원 가입할 때 모바일로 가입을 안 하고 모바일 가입하는 경우에 인증을 하거든요. 그런데 서류로 가입을 한 게 많다고 그러더라. 그러다 보니까 이게 대리 가입한 거 아니냐. 그래서 ARS 투표의 경우에는 당원 여부만 물어보고 당원인지 여부를 확인하지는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번호로 당원 번호나 이런 것 등으로 주민번호 등으로,
그러니까 전화를 받는 사람이 당원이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냥 당원인지 물어보면 예?
그러니까 면접원은 그 당원한테 전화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뭐 당원입니다 이럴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게 다른 데다 연결을 해놓고 대리 투표를 할 수도 있다는 이제 의혹을 제기한 거죠. 홍준표.
네.
그랬더니 이제 주호영 의원, 이제 윤석열 후보 캠프에 참여하고 있는 주호영 의원이 만약에 이거 인정하긴 하면 노년층 투표율이 낮아진다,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왜 이미 결정된 거 가지고 이제 시비를 거냐 이렇게 했는데 윤석열 후보 측에서 한 당협위원장이 대량의 문자를 보냈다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 봐라, 이거 저기 당원 투표를 좀 동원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아니다. 모바일 투표가 가능하다는 것을 안내해드린 것이다.
네.
근데 이게 좀 더 절차대로 한다면 ARS 인증을 하는 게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당원 여부인지를 정확히 그 본인인지를 확인하는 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문제를 홍준표 후보 측에서 좀 빨리 제기했었어야 되죠.
네.
이게 그러다 보니까 결국 선관위에서는 기각이 됐습니다.
지난번에 더불어민주당도 당원 투표 했었잖아요.
네, 인정하죠.
그때는 본인 인증했나요?
그거는 모바일 투표를 할 때는 인정을 하죠.
그때는 했어요, 민주당은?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이제 다음 주쯤에 광주를 찾을 거다 이런 본인이 얘기를 했는데 오늘 김어준 뉴스공장에 이용섭 광주시장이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이제 광주에서 탄압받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보수 진영을 결집시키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어느 분 표현대로 하면 계란 맞으러 오는 것이고 봉변당하러 오는 것인데, 아시는 것처럼 우리 광주 정신이 나눔과 연대의 통합 정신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분열하는 이런 분열주의, 이걸 차단하고 반대합니다. 저는 이제 시장으로서 이 윤석열 후보는 우리가 그렇게 대응할 가치가 없는 분이고, 그래서 무대응, 무관심, 무표정, 소위 삼무 침묵 대응하자, 이렇게 이제 분위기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이용섭 광주시장이 산무로 대응하겠다. 최진봉 교수님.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물론 뭐 본인은 진정으로 사과한다고 얘기를 하시지만 내려가는 게 의도가 뭘까? 보나마나 뻔한 거 아닙니까? 윤석열 후보가 내려가면 당연히 광주 시민들 분노가 있기 때문에 지난번 전두환 옹호 발언 때문에 얼마나 화가 나 있습니까? 뭔가 반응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겠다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를 들어서요. 본인은 그냥 뭐 계란을 던지든 물병을 던지든 뭐 이런 막 이렇게 돌출 행동하시는 이런 행동들이 있을 때 그걸 막는 게 본인한테 도리 유리해요. 왜냐하면 당내 경선을 앞두고 있잖아요. 지금 당내 경선에서 핍박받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결국 표를 결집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런 전략적으로 오는 게 아니냐고 하는 게 지금 광주시장의 말이고요.
네,
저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그렇게 본인이 화나게 한 사람이 마음이 아직 풀리지도 않았는데 사과하러 가겠다고 자꾸 오면 더 화나게 하는 거 아닙니까? 진정한 사과가 먼저고 그분들이 오라 할 때 가세요. 왜 이렇게 먼저 가셔가지고 이런 행동을 하시려고 하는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1587님 문자. 봉보로봉 교수님 연세에 비해서 머리숱이 빽빽하시네요.
예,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머리숱 하면은 뭐 배종찬 소장
배종찬이죠.
아이고, 아이고.
잔디머리죠.
네.
예.
자, 배 소장님, 두 번째 쇼미더 뉴스는요?
네. 이재명 행보 논란입니다.
네, 아까 허대에서도 말씀드렸고 청취자분들 의견도 받아봤는데 음식점 허가 총량제 어제 관악구한 시장 방문해서 나왔던 이야기가 정치권에 지금 급격히 확산이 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어요.
네. 어떤 발언을 했냐면 이재명 후보가 시장 행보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도 식당을 열었다 망하고 해서 개미 지옥 같아요. 음식점 허가 총량제를 운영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 자율성을 침해한다고 못하긴 했는데 뭐 총량제가 나쁜 건 아니니까 마구 식당을 열어서 망하는 건 자유가 아니잖아요. 좋은 규제는 필요하다. 철학적인 아니 그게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이재명 후보 성대모사예요? 하시려면 제대로 좀 해주시고.
좀 빠른 속도로 철학적인 논쟁이 필요하지만 좀 필요하다고 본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도 논란이 될 수도 있지만 한번 검토해보자. 아니면 워낙 시장 상인분들이 네 그런 걸 좀 해보자라고 하는 좀 아이디어 차원에서의 발언이었다고 보입니다.
그럴 생각이 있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시장 상인들 만나면서 이런저런 뭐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아무 말 대잔치 하냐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비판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야당에서야 당연히 여당 후보잖아요. 지금 후보를 이제 어쨌든 공격을 해야 되는 상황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건데, 그러니까 뭐 이런 것 같아요. 논란이 되자 이재명 후보가 이걸 설명을 했어요. 다시 해명을 하고 오늘 해명을 했는데 그 내용은 뭐냐면 지금 당장 이걸 입법하겠다거나 아니면 규정을 만들다고 한다는 게 아니고 생각해보고 아니면 아이디어 차원에서 논의해보자는 얘기였다. 왜냐하면 지금 뭐 배 부장 잠깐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왜냐하면 뭐 예를 들면 퇴직하고 이러셔서 당장 하실 일이 없으신 분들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업소들이 많아졌어요.
네.
경쟁이 너무 심해지고 옆집 한 집 건너면 또 자영업소. 이러다 보니까 결국 같이 망하는 일이 생기는 거거든요. 가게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뭐 담배가게 같은 경우에 지금도 거리 제한 있거든요. 몇 미터 이상은 담배가게가 또 하나 세울 수 없도록 만드는 뭐 이런 정도의 차원에서 또 개인 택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대수를 정해놓고 그 이상은 확보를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경쟁이 너무 심해지면 함께 어려움이 겪게 되니까 그 부분을 조절하자는 건데 뭐 이걸 그 강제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봐요. 저는 일단 논의가 될 것이고 이 논의 과정을 어떻게 할 거냐는 좀 차후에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번 그 예를 들면 다음 대선 끝나고 나서 바로 이걸 시행하지는 않을 걸로 봅니다.
네.
아마 이재명 지사는 그런 시장이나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표현하는 방식이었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네.
논란이 될 법은 한데 실제로 이걸 또 가능한 일은 아니잖아요. 이걸 뭐 법을 통해서 자영업의 비율을 강제적으로 낮춘다. 이건 실제로도 가능한 일은 아닐 테니까요.
어쨌든 이제 본선 토론회 가면은 또 논란이 또 될 수도 있을
그러겠죠. 예,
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배 수장님, 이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황무성 사장 얘기 요즘 어제도 말씀드리고 그랬는데 이분이 재임 중에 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았다 이런 기사가 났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던 사실인데 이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재임 중에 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은 바가 있더라고요. 밝혀졌는데 재임 당시 모 건설사를 상대로 우즈베키스탄에서 이루어지는 공사 수주를 통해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처럼 속여서 3억 5천여만 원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네.
사기 혐의죠, 그러니까.
그래서 임기를 1년 6개월여 남겨두고 있었던 이제 2015년 3월 달에 사퇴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때까지 총 4차례, 퇴임 후에는 한 10차례 정도 재판에 출석을 했고 2016년 8월 1심에서는 징역 10월을 또 선고받은 바가 있는데 같은 해 8월 이제 대법원에서 형이 이제 최종 내려졌는데 뭐냐면 무죄 판단이 일부 혐의에 대해서는 내려졌고요. 결과적으로는 최종적으로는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으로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에 그 보도된 것들이 이 황무성 당시 사장 시절에 그 밑에 유한기 본부장이 사장실 찾아가 가지고 사표 쓰라고 종용하고 그랬던 부분이 이런 것과 좀 연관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이런 또 추측이 되는 거죠.
네네. 네. 네.
확실한 건 아직 모르는 거고.
근데 이 이제 고발을 당한 것은 재임 전이긴 합니다.
네.
황무성 전 사장이 이 사장 임용 전인 2013년에 사기 혐의로 고발을 당했던 내용이고 재판은 이제 재임 중에 받았던 것이죠.
네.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만 제가 짧게 덧붙이면, 그래서 이 황 전 사장이 정 실장을 찾아가요.
네.
왜냐하면 지금 그 정 실장 이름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정 실장을 찾아가서 물어봐요. 당신이 그렇게 했냐? 진짜 나한테 사표 내라. 그랬더니 나는 그런 적 없다.
정 실장이라는 게 저 이재명 후보의 당시에 옛날에
예, 예. 정책실장을 했던 분.
측근 정진상 실장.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분한테 찾아가서 물어봐요, 본인이. 당신이 지시했냐 그렇게. 근데 난 그런 얘기 한 적도 없고 나는 지시한 적도 없다라고 얘기를 해서 돌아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황무성 전 도시개발공사 사장 이야기는 이제 쭉 앞으로 얘기가 나올 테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보는 걸로 하고요. 자, 배 소장님 세 번째 쇼미더뉴스는 어떤 거죠?
네. 국가장 전두환은 NO.
네. 자, 노태우 전 대통령 장례가 이제 국가장으로 결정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두환 씨도 국가장 하는 거 아니냐 이 논란이 있는데 이철희 청와대 수석이 일고의 가치도 없다 이렇게 못 박았어요.
이철희 정무수석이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을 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두환과 노태우 전 대통령은 전혀 다르다. 그래서 전두환의 국가장이나 국립묘지 안장은 일고의 가치도 없다. 정확하게는 전두환 전 대통령이라는 표현까지 했습니다. 국가장이나 국립묘지 안장은 일고의 가치도 없다고 이야기를 했고 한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은 국가장을 결정하게 된 배경은 첫 번째로는 본인이 용서를 구한다는 유언을 남겼다. 두 번째, 네네.
직접 하지는 않았지만 유족을 통해서 이제 한 거죠.
두 번째로는 유족들도 5.18 관련 사과를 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세 번째, 그렇다고 해서 노 전 대통령을 국가장으로 한다고 해서 역사적 또 국민적 평가가 끝난 것은 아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자, 최 교수님.
예.
문 대통령이 이제 국가장으로 결정을 하더라도 이번에 서울대학교에 마련된 빈소 여긴 직접 조문을 하지는 않기로 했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조화는 보내긴 했는데 다 이제 국민적 정서를 고려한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봐야 되죠. 그러니까 노태우 전 대통령이 공과 과가 있죠, 분명히. 근데 이제 저는 과가 더 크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5.18과 연관해서 엄청나게 잘못을 했잖아요. 군사 쿠데타를 통해 정권을 잡고 그 정권 잡고 나서 또 비자금도 받고 뭐 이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물론 그래서 처벌도 받고 뭐 그랬습니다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국민적 정서가 노태우 전 대통령에 대해서 부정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다. 다만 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또 다른 한쪽에서 그분이 그래도 뭐 대통령이 되고 나서 북방외교라든지 88 올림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성과도 일정 부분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인정할 부분도 있으니 그거는 국가장으로 하겠다. 다만 대통령이 직접 조문을 가는 것은 국민 정서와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대신 비서실장을 보냈습니다.
어제 이재명 후보도 빈소를 갔는데 방명록에 서명을 하지 않았다고 그러죠.
네, 직접 조문을 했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쇼미더뉴스 지금까지 최진봉 교수, 배종찬 소장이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쇼미더 뉴스.
뉴스!